자, 귀마 대 귀마 상대 전적이 이 정도 되는데 찾기를 안 열죠? 특이하게. 근데 이렇게 두면은 사실 농포전 해가지고 차를 굴복시킬 수 있긴 하거든요. 정형포진 두면서 양찾기 안 여는 게 사실 더 안 좋아요. 자, 일단 면포를 하고 이건 귀상은 절대적으로 나가야죠. 그러니까 차가 너무 빨리 나가도 면포까지 하고 나가는 게 좀 안정적이긴 해요. 너무 빨리 나가도 안 좋고. 그러니까 차가 나가는 게 항상 5선에서 양차 합세하려고 하는 것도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러니까 2선으로 양차 합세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그냥 귀마까지 한번 그냥 나갈까? 나가는 게 좋긴 한데. 그냥 쓸죠. 여기를 쓸고 상까지 나가고 그 다음에 차가 나가겠습니다. 상대가 둘 게 없어요. 수비하기도 참 애매하고. 자, 이렇게 상이 나가서 응수할 건 다 응수를 한 다음에 공격 카드를 뽑죠. 아니, 그런 건 아닌데, 이제는 차가 나가야겠습니다. 예, 이제는 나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항상 이수가 있어서 벽을 맞고 양차합세 가는 수가 있어서요. 근데 굳이 지금, 물론 이수가 지금도 먹혀요. 가고, 자, 상이 여기 들어가서 벽을 맞고 여기 양차합세 가면은 이게 죽긴 죽거든요, 무조건. 근데 이제 귀마가 그냥 평범하게 나가겠습니다. 이야, 좋은 수 두는데. 이건 좋은 수다. 이게 장기 흐름이 어떠냐면은 여기가 병을 먹어요. 먹는데, 예, 여기를 전 때리려고 했거든요, 방금. 그러니까 상이 들어가서 이건 먹을 수 있는데 시간이 되게 오래 걸리긴 하더라고, 이게. 간다, 땡긴다, 간다, 땡긴다, 땡긴다, 간다. 에이, 그래도 들어가죠. 자, 상대는 아마 포로 여기 넘기고 상이랑 포로 여기 먹으려고 할 텐데, 근데 이게요, 여러분, 궁이 예를 들어서 틀어져 있으면은 포가 이제 요렇게 넘는다든지 아니면 병을 올린다든지 되는데, 지금 면포가 돼 있기 때문에 그 궁이 여기 있어가지고 그건 안 되는데요.
자, 일단 먹고요. 아니, 병 올려도 어차피 똑같이 당하기 때문에요. 자, 여기를 때리는 수가 있는데 이걸 때렸을 때 한번 생각을 해봐야죠. 근데 지금은 문제가 먹고 두는 게 낫나? 상이 여기 들어가면 마가 죽죠. 이거를 먹어주면은 여기가 좀 더 약해질 것 같아서 그냥 놔두고. 아니요, 사치는 것보다 마 먹는 게 훨씬 좋죠. 마 먹으면 이쪽이 더 약해져요. 살을 때리면은 그냥 궁을 먹으면서 궁이 이쪽으로 돌거든요. 안전한 자리로. 네. 궁이 이쪽으로 돌는 건 좀 좋은데 여길로 도는 건 안전한 대로 피하는 거라서 이런 거 안 받아줘야죠. 네, 이런 거 받아주면은 별로 안 좋아요. 오히려 상이 살리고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저는 더 좋습니다. 찾길도 안 열리고. 자, 일단 공짜니까. 그리고 이제 이포가 활용을 해야 되는데 보자. 장군 치면은 내리고 일단은 장군. 자, 올려놓고요. 한번 양포를 쓰죠. 쓰는 게 맞나 모르겠네. 아, 장군을 먼저 때리는구나. 안정적으로 둡시다. 예, 안정적으로. 상이 들어갈지. 아, 상이 들어가네 역시. 자, 이럴 때는 뒤도 안 보고 그냥 어떻게 둬야 되죠? 여기 잡으러 가도 되죠? 떠 있어가지고. 아니면 그냥 때리고 고등마 나가서 양거리를 해도 돼요. 상으로 병치기. 그쵸, 상이 여기를 못 먹으니까, 먹으면 차가 죽으니까. 그래요. 때리고 두죠. 그러니까 차가 여기를 병을 잡으러 가는 것도 좋은데 지금처럼 두는 것도, 왜냐면 마가 공격하면서 지금 상대의 진영을 흐트러뜨리니까 얘는 이제 공격선상에 있잖아요. 오히려 후퇴해가지고 병 잡는 것보다 얘가 여기 있는 게 나은 것 같은데.
상대도 뭐 둘 중에 하나 만지지 말고 그냥 골라 먹으라고 하고 마가 나온다든지 공격을 빨리 해야 될 것 같은데 답답하죠. 이 상이 여기 있다가 이거 졸 하나 먹고 열로 갔는데 이 차가 나오려면 한 세월 걸려요. 자, 여기 가서 면포 걸 것 같은데 일단은 얘를 먹고 사 때리는 것까지가 선수인데요. <laughs> 차가 자가격리 중. 야, 이걸 또 한번 실드를 치네요. 으드르게 이걸 공격할까요? 기분 내는 수는 포가 여기 넘겨가지고, 아, 넘기면 다시 들어가나? 아, 차가 병 달라고 하는 게 제일 좋긴 할 것 같은데.
10초 남았습니다.
그래요. 아, 이렇게 둬요? 이걸 한번 활용을 하죠.
10초 남았습니다. 10초 남았습니다.
터진 것 같은데요, 아무리 봐도. 자, 마가 나가서 장군 치면은 얘가 죽을 것 같아요. 아니면 포를 앞으로 넘겨야 되는데 일단은 궁을 틀지를 못해요. 입궁이기 때문에.
10초 남았습니다.
어떻게 둘까 이거를? 공짜잖아요, 이거러면은. 아, 여기 오나? 아, 너무 자비 없이 두나요, 제가? 때리고 가고 들고.
10초 남았습니다.
자, 차 반대로 빠져야죠. 병이요? 아, 포가 병 먹어도 돼요. 예, 포가 병 먹어도 되는데, 그 궁을 빨리 취하려고. 자, 그 다음에 여기 넘어가면 뭐 끝나겠는데. 아, 그니까요. 미션으로 하는 게 재밌어요. 저도 급장기는. 야, 이분 눈치챘네. 눈치를 채부르셨네요. 아, <laughs> 이분. 양기상 중포요? <laughs> 포가 아주 많이 방어하네. 근데 이 차 진짜 못 나오죠?
10초 남았습니다.
자가격리 돼가지고. 그러니까 이분도 알고 있어요. 여기 넘어가면 장기가 끝난다. 알고는 있는데 어떻게 손쓸 방법이 없죠. 궁을 올리도 외통이에요. 올려도. 이거는 외통을 어떻게 피할 수가 없습니다. 예, 이거 그냥 먹어버리면 되죠. 먹으면 청구할 때 막아 들어가면 외통이기 때문에. 그죠? 잘 뒀습니다. 네. 살짝 한번 볼까요? 초반만. 이게 차가 여기서 나가도 되긴 해요. 솔직히. 나가도 되는데 이제 뭐 이렇게 많이 두죠. 이 귀상이 나가야 되거든요. 다른 거 두면 이렇게 돌려버리니까 이게 그렇게 비슷해요. 비슷한데 뭐 이런 거 올리고 둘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대차해서 풀 수도 있어요. 네, 이런 식으로 대차해서 풀면 대차 안 할 수가 없죠? 안 하면 아, 일로 가나? 약간 애매하다. 대차하면 여기가 뚫리는 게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제가 이렇게 두면은 넘길 수도 있긴 하죠. 넘겨가지고 이렇게 찾기를 열고 둘 수도 있는데 이것도 그냥 둘만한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면은 뭐 이렇게 상이 나가고 같이 뭐 이렇게 짜고 두는 장기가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이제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래도 되게 긴 장기구나, 이렇게 넘겨도. 근데 이렇게 두면은 그냥 국 내리고 양차합세해서 이쪽을 공격해야 될 것 같은데요. 어쨌든 이렇게 둔 건 그나마 잘 둔 것 같은데, 들어가서 이쪽에서 계속 털리니까 이건 정말 많이 나오는 사용수법이죠. 여기 상이 들어와가지고 계속 시달렸던 것 같아요. 이게 차는 못 나오고 이쪽에선 기물이 계속 뛰어다니니까, 이것도 이제 살을 맞으면은 공짜기 때문에 잘 피했는데, 이게 들어가는 게 맞지 않을까요? 들어가서 두라고 저는 둔 건데, 근데 제 생각은 뭐냐면 상이 들어가면은 나중에 뭐 이렇게 뒀을 때 궁이 더 좁을 것 같아요. 예, 궁이 더 갈 자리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상이 들어가라고 한 건데, 그냥 이제 차가 빠졌죠. 근데 이게 차가 나갈 자리가 없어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돼서는 뭐 너무 많이 털려가지고. 자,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네.